I just wanna dance, oh, oh, you and I tonight.
안녕하세요. 경매하는 첫 번째 부동산 대표 정윤숙입니다. 오늘은 동삭동 센트럴 자이 사 단지 물건을 가지고 왔는데요. 물건을 확인할 때는 한여름 밤이었는데 지금은 가을 바람이 부는 계절입니다. 이렇듯 정말 시간은 잘 갑니다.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이 느낌은 정말 감사한 날이다 하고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면 몸 자체가 가벼워지는 느낌입니다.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아파트명은 평택 센트럴 자이 사 단지 아파트이고요. 주변에는 평택 센트럴 자이 일 단지에서 오 단지까지 총 육천여 세대 대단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가 있는데요. 서재 초등학교하고 동삭중학교는 일 분에서 오 분 내 거리에 위치해 있으면서 단지 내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제역까지는 약 삼 킬로미터로 위치해 있고요. 차로 갔을 때는 약 십 분 거리고 버스로는 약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특징은 대단지 아파트라는 것과 지제역과는 도보권은 아니지만 가깝게 느껴진다는 게 특징입니다. 어, 단점으로서는 평택 여자고등학교를 제외하고 남자고등학교는 구도심 쪽으로 가야 되는데요. 지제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 모두 다가 보면은 평택 여자고등학교 외에는 고등학교가 조금 거리가 있다는 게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제역과 고덕, 고덕에 있는 삼성 반도체와 영향을 받는 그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공이삼 타경의 사공삼사삼 평택 지원 이 기에서 출발하고요. 소재지는 경기 평택시 동삭동 팔오사 사백일 동 이삼공삼 호입니다. 평택 센트럴 자이 사 단지입니다. 대지권은 십삼 점 사칠 평이고요. 전용 면적은 이십일 점 구칠 평인데 흔히 말하는 이십구 평 아파트이고요. 임의경매입니다. 감정가는 사억 구천칠백이고 한번 유찰되어서 삼억 사천칠백구십만 원으로 출발합니다. 칠십 퍼센트고요. 매각 과정을 보게 되면은 칠월 십칠일 날 한번 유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기일은 구월 십일일 날 삼억 사천칠백구십만 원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물건 현황 보시게 되면은 감정일은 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인데요. 어, 일월 삼십일일 날 감정한 것 치고는 감정가가 조금 높게 나온 것 같습니다. 감정가 전체적으로 보면 사억 구천칠백이고요.
임차인 현황 보시게 되면은 말소 기준 권리는 십구 년 일월 십사일인데요. 전입 세대 확인서 신청 결과 채무자 일 인 등재되어 있다고 하니까 크게 임차인 현황에서는 크게 문제될 게 없다고 보여집니다. 등기부 현황 보시면 일월 십사일 날 소유권이 넘어왔고요. 그리고 십구 년 일월 십사일 날 근저당이 잡혀있고 이 날짜가 말소 기준입니다. 그리고 지금 임차인도 채무자가 살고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인수되는 권리는 없는 걸로 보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팔십사 세대이고요. 육 개 동입니다. 그리고 이십 층에서 이십구 층이고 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이니까요. 지금부터 한 오 년 된 아파트이네요. 그리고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이일 대입니다. 어, 세대당 뭐 요즘 이 정도의 세대 대체로 이 정도 되는데 이 정도 되면은 밤늦게 들어가시면 조금 힘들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용적률 이백십구 퍼센트, 건폐율 십칠 퍼센트, 이 정도면 뭐 쾌적합니다. 쾌적하고요. 네이버 시세를 보시게 되면은 네이버 시세의 최저가를 제가 한번 먼저 봤거든요. 이 평수에 대한 최저가, 가장 최저가가 저층인데 삼억 구천입니다. 남동향이고 이 물건은 월세를 안고 하기 때문에 현저히 저렴합니다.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죠. 그리고 두 번째 비상가격이 사억 오천이고요. 그리고 많게는 사억 칠천, 오억까지 해서 최저가 삼억 구천, 평균 사억 오천입니다. 삼억 구천짜리는 현재 입주를 바로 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 가격을 보게 되면은 이억 육천이고 그리고 이억 팔천, 삼억입니다. 평균 전세 가격 이억 팔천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세는 이천에 백십, 오천에 백만 원 정도로 보시면 지금 요 네이버에 나온 시세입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은 매매 평균 시세는 사억 오천이고 전세 평균 시세는 이억 팔천입니다. 갭은 일억 칠천 정도 발생하겠네요. 근데 저희들 지금 칠십 퍼센트를 해서 최저가 입찰 금액이 삼억 오천으로 하시게 되면은 전세 평균 시세 이억 팔천이고 갭은 칠천만 원입니다. 근데 물론 이 가격보다는 훨씬 높게 적어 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실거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지금 이십구 평이잖아요. 원래 이십구 평이 칠월 달에 두 건이 있었네요. 칠월 달에 두 건 있었고 시세는 사억 사천칠백, 사억 오천. 그 다음에 이십구 평이 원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삼십 평이 거래된 게 있었네요. 사억 사천, 층은 십오 층이니까 꽤 괜찮은 거 있고요. 삼십 평 거래가 없는데 이십구 평이, 어, 삼십 평이 사억 사천이고 이십구 평이 사억 오천이잖아요. 그래서, 어, 조금 차이가 날 텐데 왜 이럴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요게 평면도가 좀 괜찮더라고요.
제가 평면도를 보니까 이십구 평하고 삼십구 평하고 평면도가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이십구 평은 판상형으로 해서 포베이로 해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구조예요. 저희 물건 나온 건 또 이십구 평의 평면도인데요. 현관 들어가고 침실 두 개 있고 거실 있고 주방 마주 보고 있고 드레스룸 꽤 크죠. 그리고 여기가 아마 대피실 같고요. 그 다음 팬트리 공간도 꽤 크게 잘 빠진 공간이고요. 삼십 평형은 요게 이제 타워형 구조인데요. 요런 구조들은 제가 이렇게 거래를 해보면 고객들이 선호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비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실거래에 보면은 이십구 평이 훨씬 더 이렇게 가격이 어느 정도는 형성이 된 것 같습니다. 물건은 사백일 동 이삼공삼 호 고층이며 남동향입니다. 타입 및 뷰도 꽤 좋아 보입니다. 사백일 동에서 나오면 바로 상가랑 연결되어서 편리함도 있어 보입니다. 이 물건은 로얄동 로얄층인 것 같습니다. 오 년 차에 해당하는 준신축 아파트며 대단지 아파트군으로 형성되어 있다 보니 젊은 엄마들의 커뮤니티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가 도보권에 있어서 엄마들의 선호도도 있어 보입니다. 지제역과는 도보권은 아니지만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다 보니 지제역 호재와는 연동이 되는 아파트입니다. 무엇보다 한번 유찰되어서 가격적인 메리트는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실거주 및 투자하실 분께서는 첫 번째 부동산에 의뢰를 해주신다면 권리분석, 매수대리, 명도까지 한 번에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